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역률이 영 점 팔이고 사백칠십, 팔십 킬로와트의 부하가 있다. 전력용 콘덴서를 달아서 역률을 계산하였다. 콘덴서 이백이십 케이브이에이를 달았다. 역률은 몇 퍼센트로 되겠는가? 얘기인데, 일단은 작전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잘 봐야 합니다. 여기 나타난 게 지금 이제 뭐 콘덴서 역, 역률하고, 그죠? 역률이 있죠. 역률. 역률이 있고, 그 다음에 유효 전력이 있죠. 유효 전력. 유효 전력이 있고, 그 다음에 콘덴서를, 콘덴서 이걸 이백이십을 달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백이십을 달으면 무효 전력을 이백이십만큼 줄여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유효 전력 있고 역률이 있고. 그러면 이 관계에서 우리가 그 코사인 세타를 계산을 한 다음에 그, 그걸 구하려 그러면 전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이, 그게 떠올라요. 전력을 이용해서 이걸 풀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전력이 뭐냐, 이게 그 코사인 세타를, 코사인 세타, 예를 들어서 계산 후를 세타 투라 그러면 전력을 이용해서 팔, 풀면 이렇게 되죠. 이게 피상 전력분의 어떻게 돼요? 유효 전력을 하면 코사인 세타가 나오죠. 그래서 답을 구하겠다. 이게 얼마인가, 이런 얘기죠. 지금 이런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자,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유효 전력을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유효 전력이 이제 그림에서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사백팔십이라 그랬죠. 사백팔십 킬로와트 그 유효 전력이 있어요. 그러면 유효, 무효, 피상이 있을 테니까 그걸 알아내야 돼. 일단 얼마인지. 그래서 이게 무효가 될 테고, 그죠? 피알이 될 테고, 이거 이렇게 될 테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제 그 사선 방향으로 이게 뭐가 돼요? 이게 피에이가 되겠죠. 피에이. 그리고 역률이 얼마로 나와 있어요? 지금 영 점 팔이잖아요. 영 점 팔. 그러면 역률을 곱해서 이게 유효율이 나온 거니까 나누면 영 점 팔로 나누면 육백이 나오죠. 이게 육백이 나옵니다. 이게 육백이. 그럼 피상이 육백이잖아요. 그럼 코사인이 영 점 팔이니까, 그죠? 그럼 사인은 영 점 육이죠. 그럼 육백에다 영 점 육을 곱하면 얼마가 나오겠어요? 육백에다 영 점 육을, 그럼 육십육이 영 점 육이니까 영 점 육십육이 삼십육 맞죠? 삼백육십이 나오나? 이게 피알이 삼백육십이 나오네요. 삼백육십 나오죠. 그럼 잘 보세요. 자, 자, 여기다 이제 좀 이거 피상전력 쪽을 좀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X축, Y축이라고 봤을 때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유효 전력 있는 이 축은 자, 이쪽으로 옆으로 X축이라고 봤을 때 정말 이렇게 가는 그래프다 봤으면은 여기다가 피상전력을 줄였다 그랬죠. 이백이십 케이브이를 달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무효 전력 아니에요. 이쪽으로 높아지는 거예요. 무효. 이게 무효분이다. 무효. 그죠? 여기서 지금 잘려갖고 삼백육십 위치에 와 있죠. 이백이십을 콘덴서를 달면 무효가 줄어들죠. 줄어들면 어느 쪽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가야지 내려갈 거 아니에요. 삼백육십. 이백이십을 달았으면은 어디만큼 이렇게 내려오겠네요. 여기. 그죠? 자, 요, 요, 요 지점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을 달았다. 이백이십을 달으면 얼마예요? 이백이십이면은 사십이니까 백사십이 되네. 백사십이니까 한 이쯤? 이쯤 있다고 보죠. 이쯤. 여기에. 아, 좀 그림이 작긴 한데. 그러면 역률이 이렇게 바뀌겠죠. 이렇게. 이 선을 지나겠죠. 이 선을 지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때 세타를 구해라. 이게 얼만가 이런 얘기 아니에요. 이때 이 각도 세타는 얼마이겠는가. 그걸 이렇게 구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으면 여기가 백사십이 된다 그랬죠. 여기가 백사십. 요 지점이 뭐가 그런데 백사십이 된다. 콘덴서가 아니 무효율이 백사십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삼백육십에서 백사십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백사십으로 떨어졌을 때 피상전력, 유효전력을 써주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유효전력은 변한 게 없으니까 그냥 사백팔십이 되겠죠. 그림을 보면 요거는 사백팔십이 되고 피상전력만 구하면 되네. 그죠? 피상전력, 피상전력을 그럼 피상전력을 구하려 그러면 여기 유효전력이 있잖아요. 무효전력이 있잖아요. 그럼 피상전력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피에이의 제곱은 루트 이렇게 구해야죠. 사백팔십의 제곱 플러스 백사십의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피상전력이죠. 그러니까 이걸 피상전력이니까 이걸 에, 어떻게 돼요? 이거 루트, 이 제곱을 떼이지 여기다. 그죠? 피상전력 이렇게 루트를 붙였으니까. 그러면 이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 거예요. 여기다가. 그죠? 그러면 루트 사백팔십의 제곱 플러스 백사십의 제곱하면 값이 나오겠죠. 이걸 계산기로 쳐보겠습니다. 쳐보니까 영 점 구육이 나오네요. 영 점 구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다. 이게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데 영 점 구육. 이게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이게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꼭 이거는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